경주지역이 아파트 미분양 관리지역에서 4년 만에 벗어나는 등 아파트 거래량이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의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 따르면 지난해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경주 지역의 아파트 매매 건수는 3,657건으로 집계됐습니다. 특히 아파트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고질적인 미분양 해소에 큰 작용을 했습니다. 경주시의 올해 1월 공동주택 미분양 현황 자료에 따르면 444세대 규모 황성 휴포레가 미분양 가구 0개로 분양률의 100%, 1671세대의 규모 현곡 센트럴 푸르지오가 미분양 가구 15개로 분양률 99%, 1204세대의 규모 두산위브 트레지움이 미분양 가구 0개로 분양률이 100%로 나타났습니다. 네 곳 모두 착공일자를 기준으로 최소 3년에서 5년 넘게 미분양 세대수가 남아있던 아파트들로 지난해 하반기를 기점으로 미분양에서 벗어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에 따라 주택보증공사는 지난해 10월 기점으로 경주시를 미분양 관리지역에서도 제외시켰습니다. 2016년 11월부터 경주시가 미분양 지역으로 지정되어 관리를 받아왔던 점을 감안하면 만 4년 만에 이를 벗어난 셈입니다. 지금까지 경북신문TV 이지윤 기자였습니다.